민수기 32장. 루우벤 자손과 가짜손은 가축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들이 보니, 야셀 땅과 길라 땅이 가축을 키우기 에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짜손과 루우벤 자손이 모세와 제사장 엘라앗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아다롯, 기본, 야셀, 리무라, 해스본, 엘라알레, 스밤, 네보. 구원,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멸망시킨 그 땅은 가축들을 키우기에 좋은 곳인데 당신의 종들에게 가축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계속 말했습니다. 만약 저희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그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주어 차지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를 요단강 너머로 데리고 가지 마십시오. 모세가 갓자손들과 루벤 자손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나가야 하는데 너는 여기에 남고자 하느냐? 너희는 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주신 땅에 들어가려고 마음먹은 것을 왜 낙심하게 하느냐? 이것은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살펴보라고 보냈을 때 너희 조상들이 한 짓과 똑같구나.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로 올라가 그 땅을 보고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에 들어가려고 마음먹은 것을 낙심하게 했다. 그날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맹세하시면서 말씀하셨다. 이집트에서 나온 20세 이상 된 사람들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그 땅을 절대로 보지 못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직 그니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우수아만은 여외인데 이는 그들이 온전히 여호와를 따랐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진노하셔서 여호 앞에서 악을 행한 그 세대가 전부 죽기까지 4 0년 동안 그들이 광야를 떠돌게 하셨다. 그런데 죄인의 자식들인 너희가 너희 조상들을 대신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향한 여호와의 진노가 더 쌓이게 하는구나. 만약 너희가 다시 한번 그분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분이 다시 이 백성들을 광야에 내버려 두실 것이다. 너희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멸망을 가져다 주게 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모세에게 나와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다 우리 가축을 위한 우리를 만들고 우리 아이들을 위한 성을 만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땅의 거주자들로부터 안전한 요새에서 머무는 동안 우리는 서둘러 무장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나가 그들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각자 자기 유산을 받을 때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요단강 동쪽에서 이미 유산을 받았으므로 더 이상 그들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서 유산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만약 너희가 그렇게 함으로써 너희가 여호와 앞에서 전쟁을 위해 무장하고 무장한 너희 모두가 여호와 앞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그 앞에서 모든 적들을 다 내쫓고 그 땅을 여호와 앞에서 진압하면 너희는 돌아올 수 있게 되며 너희는 여호와와 이스라엘에 대한 책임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너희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너희는 여호와께 죄 짓는 것이 된다. 너희 죄가 너희를 덮치게 될 것임을 너희는 알아야 한다. 너희 아이들을 위해 성을 건축하고 너희 가축들을 위해 우리를 만들라. 그리고 너희 입으로 말한 대로 행하라. 갓사람들과 루우벤 사람들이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께서 명하신 대로 당신의 종들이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우리 아내들과 우리 가족들과 우리의 다른 짐승들은 여기 길라성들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종들은 모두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장을 하고 여와 앞에서 강을 건너가 싸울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제사장 엘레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파 가문의 우두머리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곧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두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함께 싸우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가서 너희 앞에서 그 땅을 정복하면 너희는 그들에게 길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주라. 그러나 만약 그들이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건너가지 않으면 그들은 너희와 함께 가나한 땅에서 그 소유를 받아야 할 것이다. 가짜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해 말했습니다. 여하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하 앞에서 무장하고 가난안 땅으로 건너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유산으로 얻은 땅은 요단강 이쪽 편이 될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가짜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무나스의 반지파에게 아무리 사람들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었으니 곧그 성들과 그 성들 주변의 영토를 다 주었습니다. 갖조서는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룻소반과 야셀과 욕보하아와 벤니므라와 베라란 등의 요새화된 성들을 건축하고 양떼를 위한 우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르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라다임을 건축하고 또 느보와 나중에 이름이 바뀐 바알부원과 심마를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 기들이 건축한 성들을 새로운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무나스의 아들 마길의 후손들이 길라하스로 가서 그 성을 차지하고 거기 있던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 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무나스의 아들 마길 에게 길라하스를 주어 그가 거기 거주했습니다. 누나스의 아들 야일이 가서 그들의 마을들을 차지하고 하본 야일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노바는 그 낫과 그 주변 지역들을 차지하고 자기 이름을 따라 노바라고 불렀습니다.